더 삶아줘야지.
그 정도 삶았으면 된 거 아니야?
아니야, 조금 더 끓여요. 네가 껐어?
아니, 지가 꺼졌어.
이 장국구멍.
꺼졌은 게 내가 잠궜지. 오 분 있다가 자동으로 꺼졌어. 오래 끓어, 오래 끓었는데.
밥 안 먹어? 밥 먹어야지.
안 먹어야지. 된장이랑 먹어야지.
응. 나 아침에 된장을 다 주는 거였어.
음.
상추 재료 할까?
음.
나도 아침에 된장하다 보면.
김 다 빠졌네.
아.
너무 징그럽게 생겼어.
왜 징그러? 이보다 넣고 그냥 뼈딱만 쏙쏙 빼면 되는데. 얼마나 맛나다 먹고서니. 안 고기보다 맛나.
어?
안 고기보다 맛나.
닭다리가 고기보다 맛나?
어. 어떻게 이렇게 깨끗이도 해놓고 파는가 몰라.
그 묵, 묵 만들어 먹을 때 위에 기름기 걷어내고 먹어?
어. 어, 어, 어.
응? 응. 난 안 먹어. 도대체 뭐가 그렇게 맛있는지.
이렇게 빽딱만 쏙쏙 빠져.
먹어, 너도 맛있어.
아, 난 안 먹어.
안 먹는 게 알았어. <laughs>
불 좀 살짝 켤게.
울지 마.
음, 맛나.
넌 울 자격도 없어. 사랑한 게 개코로 사랑해. 씨. 옆에 있으면 한 대 줘봐 게 저거.
이거 보지 마. 이거 보지 마. 텔레비 해지. 카메라 있어.
아니 세상에 어떻게 했냐? 다 얼었어. 방청객 전부 다 막 주주막 불 켜지고 저런 인간 있냐고 그러면서. 그게 고민이야. 저, 저 전국 고민.
아, 그러니까 저렇게 창피한데도 나오는 거 보면 참 웃겨.
고치려고. <laughs> 이거
이렇게 대고 이렇게 먹어.
철없는 딸 막무가내.
딸이 지금 잘못됐다고?
그지? 아버지가 육십팔 살이라는 게 뭐라 그런지 알아? 나중에? 얘야, 내가 육십 년 이상 너희들 나서 키웠, 키웠고 대학교까지 다 보냈은 게 키웠으니까 나도 좀 이제 노후 좀 즐기면서 좀 놀러 좀 다니겠다고. 제발 나 좀 놔주라고. 그따니까 아버지가 이 사람이 일등 올라갔던 게.
이렇게 맛난 것은 우리 막둥이는 안 먹어요. 이렇게 맛난데.
우리 큰아들하고 나하고만 먹어요.
편집할 때 다 나와. 편집할 때 다 나온다 목소리까지.
이봐요, 우리는 이렇게 만나게 먹어요, 둘이.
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 있냐. 사십일 번이지.
이게 또, 이게 또 약 돼서, 약 된다고 해서 지금 먹어요. 물박 아픈데 제일로 좋대요.
냉장고를 부탁해. 이모, 저, 엄마 저, 저 사람 어, 처갓집이 전북 순창 풍산면이잖아. 풍산면까지는 똑같아. 순창이야.
어.
갖고 아 무슨 뭐 어디라고 했는데 이문식이
음, 이렇게 만난 것을 어떻게 안 먹는다.
작가님은 더 요리 잘해. 기풍. 왼쪽 사람은 뒤로 머리 묶었고 저가 몇 개짜리면 다섯 개짜리야. 별을 하나 다른 게 아니라 훈장처럼 한 개서
아저씨가 준 게 큰 놈으로만 개주대 봐라.
작은 거보다 큰 게 왔어.
응.
살도 많고.
아줌마는 없더만.
뭐냐 너. <laughs> 고도는 봐.
음.
야 강태기, 엄마가 카메라에다 대고 우리 집 아들하고 뭐, 큰 아들은 먹는데 작은 아들은 안 먹어.
어.
그거 여기다 대고 엄마 하지마 목소리까지 다 편집할 때 다 나와. 여기 했다게?
하고 싶, 하고 싶은 얘기.
<laughs> 이제 이제 이때 편집할 때 봐봐.
내, 내 흉만 보지 말고 하고 싶은 얘기요.
아 그렇게 했다게? <laughs>
욕하지 말고 흉만 보지 말고 하고 싶은 얘기요.
이렇게 만난디 안 먹어요. 이렇게 만난디.
징그러서 못 먹겠어.
아유, 나는 만나서 징그러.
에이. 덕후야. 에이.
백구는 지금 먹고 나면 이거 저기 하려고 기다리고 있을 거야.
됐다.
그짝 정리문 아까 앉았다가 내가 이거 갖고 이런 게 또 여기 앉았어 지금.
이거 펴 안 불이 안 켜져. 니불 대 불이 켜져. 저쪽 계속 불이 안 켜졌는데.
오이를 쌌네.
응. 설탕 넣고.
누나 뭘 때문에 한 건가.
저 사람은 막 청학동 있잖아. 그 학당 다니는 사람처럼 머리 뒤로 묶었어 이렇게.
대기라 이제 카메라 꺼.
이제 먹는 거 봤은 게.
이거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놓고 먹는 거 빨리 돌려갖고 막 이렇게 하려고.
음. 어, 그래?
이게 마음 놓고 먹어.
어. 음, 음, 그래?
음, 갖고 먹는 거 이게 없어지는 장면 막 이렇게 해서 하려고.
음. 어, 그래? 어.
다 먹을 거야 그거 근데?
음, 음.
진짜?
이거 순식간이야.
그래?
우리 둘이 금방 먹어.
이게 먹, 먹어.
나쁘지 않네. 맛있다는 게 아니라.
음, 너무 다 먹었습니다, 이제. 다 먹었어?
벌써?
응.
음.
<laughs>
순식간이네.
이거
아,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십니다.
아이고 만나라.
백호는 아주 양 넋을 영혼을 여기다 팔았구만.
이제 백구 먹을 차례.
백호는. 백호는 영혼을 아예 여기다 팔았어. 이거 먹을 거 아니거든? 너도 알지? 이게 먹을 게 아닌지. 어, 어.
아, 잘 먹었다.
삼촌이 준대. 좀만 기다려.
아, 잘 먹었다. 정말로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다.
나 이거 맛있어. 백구 주는 것도 뜨거.
간도 딱 맞춰갖고 다 줘.
다 줘?
다 깨물어, 그럼.
근데 이거 에, 아니요, 너무 많아.
다 깨물어.
너무 많아.
엄마가 다 주래.
아, 그거 괜찮아요.
또, 또 있었네. 제가 얼마나 기다렸을까.
이거 이거 먹는 거 보면 또 사람들이 뭐라고 할, 할, 할지도 몰라.
그냥 저 그릇에다 줘야 돼. 뚝배기다. 이제 니 슬퍼 있잖아. 이리 와, 이리 와. 꼭꼭 집어서 먹어요. 흘리지 말고, 꺼내놓지 말고. 어, 이건 아니다. 잠깐 기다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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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누가? 기다려라 그랬지. 먹고 싶지? 먹을 소리 하면서. 손 한번 줘. 기다려. 꽁꽁 흘리지 말고 꽁꽁 집어서 먹고 물 먹어. <laughs> 정신없이 먹고 있어. 땡이 지금 찍고 있어.
천천히 먹어.
이거 벌써 다 먹었어? 귀신이구만. 귀신이구만. 닭발 귀신이구만. 다 먹었어 벌써.
아, 별로 좋아요, 배고프고.
맛있게 먹었어? 응? 응.
먹고는 이제 또 밤나무 뒤에 가서 오줌 싸고 오는
응. 응. 트름하네.
<laughs>
잘 먹었어? 너무 많이 먹은, 야, 과식한 것 같은데, 너무?
괜찮냐?
운동해! 운동! 얼마 안 남았네, 성서책.
응, 이제 요놈 남았어. 이제 적게 남았어.
조금밖에 안 남았네.
어, 이제 신학 읽어, 지금 신학.
너무 빨리 끝내는 거 아니야? 다른 사람보다?
쉬다 끝내려고.
아, 힘든 게?
만날 보기 싫은 게, 응.
무리하지 말고요, 엄마.
응.
뭐 그거 안마기도 해가면서.
그래요.
음.
딱 끝내려고 이제 적게 남았어. 이제 신학 읽어, 신학.
음.
구약이 길지 신학은 얼마 안 되지 않냐.
신약은 얼마 안 되지.
어, 저 여기서 요 마태복음.
천천히.
백호 약 좀 한번 더 뿌려줘야겠구만.
어?
소독약 한번 더 뿌려줘.
됐고?
라, 라. 맛있어. 약 뿌려줄게. 가만히 있어봐, 백호. 앉아봐. 어, 어. 에이. 어, 어.